영어 내신, 수능 영어 하면 가볍게 달리는 비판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거 배워서 어디다 쓰냐? 너무 난해하다. 알아서 뭐하냐? 수능이 끝나면 매번 미국인들과 영국인들을 대상으로 변별력을 위해 난해하게 나온 지문들을 비판한 영상이 나옵니다. 이런 영상들로 인해 우리는 수능 영어는 실제 영어와는 상관이 없다라는 인식을 가지게 될까봐, 그래서 대한민국 영어 교육은 그냥 별로야 라는 생각으로 이어지게 될까봐 걱정이 됩니다. 물론 수능 영어는 변별력을 위해 난해한 글들을 싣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지문들은 저명한 분들의 저서나 논문에서 나오는 것 아시나요? 특히 고1, 2 영어 지문에서는 Sapiens, Think Fast and Slow, Atomic Habits, Justice, Factfulness 등의 비문학 책에서 그대로 가져오거나 수정한 지문들도 나오곤 합니다. 위 책들은 명저라고 불릴 만큼 꾸준히 잘 팔리고 있는 책들이죠. 이번 논란이 되었던 수능 23번도 유명한 Nudge를 쓴 리처드 테일러님과 함께 쓰신 캐스 선스타인님의 책인 Too Much Information에서 발췌한 글이죠. 이러한 비문학들이 정말 가치가 없는 글들일까요? 실용성이 정말 없는 글들일까요? 학생들이 성인이 되고 나면 세상에서 접하게 되는 대부분의 정보는 비문학일 뿐만 아니라 생산해야 하는 텍스트들도 비문학입니다. 또한 영어로 화장실이 어디야? 오늘 기분이 어때? 등의 말뿐만 아니라 가정사, 정치, 경제, 역사, 비전 등등 비문학과 밀접한 이야기를 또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정말 일상의 기능적인 대화를 위한 영어라면 실용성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책을 읽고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친구와 경제, 사회, 기술에 대해 소통한다고 생각했을 때 과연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하는 영어들은 쓸모가 없는 것일까요? 도리어 이 문장들은 영어를 가지고 일을 하고 글을 읽고 소통을 하기 위해서 배우면 너무나 좋을 양질의 문장들과 지문들입니다. 이러한 문장들을 우리가 읽고 듣고 궁극적으로 말하고 쓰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우리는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영어만으로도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데 문제가 없으며 약간의 노력만 더하면 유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필요한 필수 영어들을 확보하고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1 수준의 구문 독해가 문제없이 진행된다면 아주 작은 습관의 힘과 같은 유명한 자기계발서를 읽을 수 있으며, 고2 수준의 구문 독해가 문제없이 진행된다면 사피엔스나 호모데우스 같은 역사, 철학, 미래학이 섞인 책을 읽을 수 있고, 고3 수준의 구문 독해가 문제없이 진행된다면 대학교 교과서 및 고급 원서들을 충분히 읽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현재 대한민국 영어 교육을 향한 비판에 대한 의구심과 주장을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의구심, 학교 내신과 수능을 위해 공부하는 문장들과 지문들이 정말 실용성이 없는 것인가? 수능 영어는 실전에서 사용하기에는 필요가 없는 공부인가? 주장, 학교에서 내신 시험으로 진행하는 텍스트들은 의미상으로 가치가 있고 실제로 명저에서 따왔기 때문에 이를 읽고 듣고 쓰고 말할 줄 안다면 상당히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실력이 되며, 따라서 내신과 수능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우리는 외국인들과 함께 공부할 수도 있고 사회, 경제, 기술, 예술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다. 다시 현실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공부하는 방식을 생각해보죠. 단어 외우고 구문 독해 끊어읽기 하고 빈칸 채워져 있는 곳에 단어 채워넣고 순서 외우고 눈으로만 외우고 외우고 외우고, 심지어 몇몇 선생님들과 강사분들은 영어를 읽지조차 않습니다. 학생들은 단어를 발음으로 기억하기보다는 생긴 모양으로 기억하기도 하죠. 그리고 나서 시험을 보면 다 까먹어버립니다. 무슨 소용이 있나요? 어차피 발음과 speaking을 측정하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는 여기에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 남았습니다. 분명히 영어 시험이기 때문에 본질에 집중하면, 정말 그 본질에 집중하면 시험 잘 보는 것은 덤이고 기본 실력이 정말 많이 늘 텐데. 그래도 나름 인정받는 학교에서 영어 교육을 전공하며 배운 영어 학습의 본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언어 학습은 일단 많은 읽기와 듣기를 통한 노출이 중요하다. 두 번째, 읽고 들은 것을 기반으로 실제로 말하고 써봐야 한다. 외국인에게 직접 할 수 없다면 내가 그것을 실제로 외국인들 앞에서 말하고 쓰는 상상을 한다. 세 번째, 영어의 four skills는 분리되어 있지 않다. 읽기는 듣기, 말하기, 쓰기 실력으로 연결되고 듣기는 읽기, 말하기, 쓰기로 연결될 수 있다. 즉, 잘 읽으면 잘 듣게 되고 잘 들으면 잘 읽게 되며 이것이 쌓이고 쌓이면 잘 말하고 잘 쓸 수 있게 된다. 우리 학생들이 공부하는 영어 내신과 수능 시험에서 결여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듣기와 말하기, 쓰기입니다. 우리는 눈에 의존하는 내신 공부와 수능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소통 능력을 함양한다고 실시하는 영어 듣기 시험은 실용성과 매우 동떨어져 있습니다. native 4살도 그보다는 빨리 말할 것 같습니다. 즉, 우리나라 영어 교육은 여기에서 공백이 생깁니다. 읽은 것을 듣고 말하고 표현할 기회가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학교에서 읽기는 많이 하니까 그것을 기반으로 듣기로 이어지고 듣기가 말하기와 쓰기로 이어지고 또 그 역작용이 발생해서 전반적인 영어 실력의 향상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어떨까요? 다시 한번 제가 영어 교육을 전공하며 배운 영어 학습의 본질을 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언어 학습은 일단 많은 읽기와 듣기를 통한 노출이 중요하다. 두 번째, 읽고 들은 것을 기반으로 실제로 말하고 써본다. 외국인에게 직접 할 수 없다면 내가 그것을 실제로 외국인들 앞에서 말하고 쓰는 상상을 하면서. 세 번째, 영어의 four skills는 분리되어 있지 않다. 읽기는 듣기, 말하기, 쓰기 실력으로 연결되고 듣기는 읽기, 말하기, 쓰기로 연결될 수 있다. 즉, 잘 읽으면 잘 듣게 되고 잘 들으면 잘 읽게 되며 이것이 쌓이고 쌓이면 잘 말하고 잘 쓸 수 있게 된다. 핵심은 배운 것을 반복, 반복, 또 반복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신 공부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얘도 마찬가지로 반복, 반복, 또 반복입니다. 결국 영어 내신을 공부하게 되면 반복을 통해 기본 영어 실력도 늘고 시험도 잘 보게 됩니다. 읽은 것을 기반으로 들으면서 반복하고 들으면서 입으로 말하면서 반복하고 반복, 반복, 반복을 하면 결국에는 시험도 잘 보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이를 통합적으로 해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론은 무엇일까요? 다음 편에서 함께 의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